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예!
예! 쪼꼬야, 지난번에 땅속 던전에서 호박씨 찾아왔잖아.
응, 맞아.
오늘은 이 호박씨를 심을 겁니다.
어디에?
따라오세요.
응.
호박씨 심을 장소를 내가 마련해놨지.
어딘데?
여기다가 호박은 물론 수박도 심을 수 있는 이상해씨 농장을 만들 거야.
이상해씨 농장을 만든다고?
친구들이 댓글에 꼬부기랑 파이리 친구 이상해씨도 만들어달라고 많이 요청했거든. 그래서 여기다가 만들려고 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자리를 잡아볼까요?
응.
여기에다가는 수박, 호박을 심고 여기다가 해야 되니까 한 이 정도 띄어서 만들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칸으로 만들자.
오.
내가 양동이 줄 테니까 물을 여기다가 채워줘.
응, 알겠어.
오케이, 그럼 나는 준비물을 가지러 가볼게요. 호박씨를 탁주가 일단 가지고 있고,
양동이에 물을 담아서.
준비물은 흰색 양털 조금, 그리고 연두색 양털로 만들 거니까 왕창 왕창 챙겨주고, 녹색 양털도 한 두 덩이 정도 넉넉히, 그리고 검정색 양털 조금, 빨간색 양털도 조금 챙겨서 오케이.
좋아. 찬다, 찬다, 찬다. 헛. 오.
재료를 다 챙겼습니다. 물 잘 채우고 있나요?
네.
잘하고 있군요. 그럼 나도 만들기 시작할게요.
응.
여기 파일이 옆에다가 만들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만들까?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네 칸 정도 떼서 만들면 될 것 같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정도면은 얼굴이 엄청 크군요. <laughs> 그리고 탁주는 건축할 때 하늘을 우셔 납니다.
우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정도면 오케이 됐고요. 여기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뚝뚝뚝. 이렇게 만들면 얼굴이 엄청 크네.
<gasps>
<laughs> 조금 물 다 채웠어?
이제 다 채워가.
그러면은 여기 괭이로 호박수박 심을 수 있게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지고 쭉 해주면 돼요.
응.
나는 마저 만들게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이상해씨 얼굴을 만들도록 할게요.
좋아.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다 채워주면 이상해 씨 얼굴이 몸에 비해서 많이 큽니다. 몸은 조금 작게 만들 거예요.
우와, 엄청 크다, 얼굴.
오케이. <laughs> 여기서 이렇게 또 만들어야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두색 양털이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엄청 들어갈 것 같아.
이렇게, 우차. 오케이. 이렇게 채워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됐다.
우와.
채워주고 한 번 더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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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여기는 파주고, 오케이. 그러면 이상해 씨 얼굴은 됐고 목도 됐고요. 이제 몸통을 만들 거예요.
아이고.
몸통은 다시 좀 더 커져야 되겠죠?
우와, 엄청 크잖아.
이렇게 몸통을 살짝 더 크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요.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몸통을 또 살짝 크게. 훗, 훗. 됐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서 구경을 할 수 없으니까 발디 선생님 다리를 올라가서,
그리고 이상해 씨 등에는 씨앗이 있잖아.
응, 씨앗이 있지.
그래서 이상해 씨잖아.
응.
그래서 씨앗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위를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둘, 셋, 넷. 없애주고, 여기는 등은 녹색 양털로 씨앗을 만들어 줄 거예요.
우와, 더 이상해 씨 같았었어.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도 조금 튀어나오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상해 씨 등에 있는 씨앗을 만들어 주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좀 더 튀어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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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여기 씨앗에다가 뭘 또 할 거야.
뭘? 뭘?
이따가 알려줄게요.
응.
그러면 다시 연두색 양털로 엉덩이를 만들어 봅시다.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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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를 만듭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엉덩이는 이만하면 되겠죠?
엉덩이 엄청 큰데요. <laughs>
<laughs> 그래도 얼굴보단 작아요.
그러네요.
됐다. 이거는 됐고요. 여기 녹색으로 여기 구멍을 메꿔줍시다. 오케이. 그리고 다리도 만들 건데요. 이상해 씨는 다리에 발톱이 있어요. 파이리처럼 이렇게
우와!
이렇게 발톱이 있어요.
좋아, 좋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발톱 달린 발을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헛, 헛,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럼 엉덩이랑 발도 다 만들었고, 그리고 얼굴을 안 만들었네요.
<laughs> 얼굴이 없어요.
얼굴은 이상해 씨가 입이 좀 크니까 입을 여기 친구들 중에 제일 크게 만들 거고요.
우와.
그리고 이렇게 만들 겁니다. 쪼꼬 다 했잖아. 내가 호박씨 줄게.
맞아, 맞아.
호박씨. 호박씨 잘 심어주세요.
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여기다 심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혹이 나버렸네. 혹 없어지고, 그리고 얼굴에다가는 눈을 만들어야죠.
됐다.
이상해 씨 눈이 빨간색 눈동자가 있긴 한데 나는 친구들 이렇게 눈 똑같이 통일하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해요.
엄청 귀여워.
콧구멍 만들어야 되는데 쪼꼬가 돌 2개만 가져다 줘요.
응, 알겠어.
그리고 나 양동이 좀 주고요. 양동이 주세요.
네.
양동이에다가 물을 채워가지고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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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여기 씨앗 안에다가 특별한 걸 할 거예요. 씨앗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를 일단 좀 메꿔줘야 되겠네요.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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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등을 좀 메꿔주고 물을 여기다가 훗, 훗 이렇게 훗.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빠, 돌 2개 갖고 왔어요.
네. 훗. 오, 물에 쓸려 내려가겠다.
안 돼, 안 돼.
훗. 됐다, 됐다, 됐다. 여기다가 물을 왜 채웠을까요?
물을 왜 채웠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흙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물 채웠어요. 돌 2개 주세요.
네.
물은 내가 채웠죠. 여기 보면은 우리 사탕수수 있잖아. 사탕수수를 이렇게 가서 여기다가 심으려고.
우와!
빰빰. 그럼 사탕수수가 자라겠죠?
잘하겠지? 와, 와.
그럼 귀여울 것 같아요. 돌버튼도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콧구멍을 만드는 거죠.
와, 귀여워.
우리 일단 자고 와야 되겠다.
어?
자자, 자자.
찾아.
쿨, 쿨, 쿨.
쿨쿨.
오, 잘 잤나요?
오빠, 이상해씨 보러 가요.
<laughs> 네, 어디? 어이구, 어이구, 여기 좀비가 <laughs> 타고 있네.
오오오.
밤새 여기서 놀았니?
여기서 놀았나 봐. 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낮엔 안 된다. 낮엔 안 된다. <laughs> 빨리 쓰러져라. 쓰러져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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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우리 이상해씨 농장. 오, 등 뒤에 사탕수수가 자랐어. 밤새.
엄청 많이 자랐어. 와, 와.
와, 너무 귀여운데?
엄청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저거 거기서 보는 거예요?
<laughs> 응.
아, 엄청 귀엽게 등 뒤에 씨앗이 <laughs> 자란 느낌이네요.
오, 좋아, 좋아.
그리고 이제 우리 앞으로 여기 호박하고 수박 씨앗 얻을 때마다 여기다 계속 심으면 돼.
응. 좋아.
좋아! 야호! 이상해씨 농장 만들기 성공!
대성공!
그럼 우리 다음에는 또 뭐 만들어 볼까?
뭐 만들지?
다음에도 되게 재밌는 건축물을 만들고 싶어요.
나도. 좋아.
<laughs> 오케이! 그럼 다음 탁주의 숲 이야기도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